이월 십오일 새벽 예배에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영원한 하나님의 작정과 뜻을 홀로 온전히 이루어 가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과 전지하심의 섭리 안에 주님의 교회가 이 땅 위에 세워져 가고 지체된 우리가 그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은혜로 오늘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가 행해야 하고 감당해야 할 모든 일들이 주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일들로 방향을 잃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오늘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매사에 주님을 의지하는 감사함과 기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예, 다 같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어제 항상 기뻐하라는 명령이 우리 신자들에게 갖는 의미를 여러 관-, 관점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신앙에 대한 총체적인 관점에서 먼저 접근했었습니다. 보편적 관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십 절에서 제시된 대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함께 살도록 하신 은혜 안에서 우리 믿는 자들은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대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런 천상에 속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며 그리하여 모든 일에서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 신앙의 총체적인 관점에서 우리 신자들의 삶의 가장 근본된 예, 참 지당한 말씀인 거죠. 다음으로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의 문맥을 그대로 따라서 항상 기뻐하라는 명령을 받드는 관점이었습니다. 문맥을 따른, 따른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사는 신자의 삶은 서로와 서로를 세우는 것으로 이루어진다는 말씀을 따르고자 할 때에 우리 믿는 자들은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될 것이고 그 결과는 항상 기뻐하는 삶으로 나타나리라는 것입니다. 규모 없이 무질서한 이웃에게도 참아주며 연약한 이들과 함께 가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는 그 과정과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항상 선을 따름으로써 말씀을 순종해가는 생활 자체는 우리 믿는 자들을 연단시켜 자라게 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성장의 열매가 곧 기쁨과 감사요, 또한 쉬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살펴왔었죠. 세 번째로는 방금 앞에서 살펴본 문맥을 따르는 관점을 역방향으로 돌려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절까지 제시된 주님과 함께 살며 서로를 세우는 의롭고 거룩한 삶이 어떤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하는지를 십육 절에서 밝혀놓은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즉, 그 의롭고 거룩한 신자의 삶은 항상 기뻐하는 마음으로 이루어져야 하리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단지 의무감이나 또한 또는 부담감을 안고서 더 나아가서 억지로 행하는 것이 되었을 때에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의로운 행위가 될 수 있겠냐는 것이지요. 그 모든 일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여 기쁨과 감사함으로 수행할 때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지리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 관점을 확장시켜서 우리의 신앙생활 자체, 그 신자의 삶 전체가 오직 기쁨 안에서 주님만을 의지함으로 모든 면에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올려지는 영적 예배이어야 하리라는 점까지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라라는, 그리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라는 이 말씀의 의미가 참으로 간단치 않고 너무 풍성하다. 이런 측면을 우리가 함께 나눈 것이죠. 이제 어제 언급해 드렸던 대로 오늘은 한 가지 관점을 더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쩌면 지금 나눌 이 내용이 본문의 의미를 결정적으로 밝혀주고 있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이 맥락에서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 제시된 것, 그 말씀이 등장한 것은 그 앞에서 그러니까 십오 절까지 제시된 말씀을 따르는 것이 그만큼 귀하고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밝혀준 점이라고 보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세우는 일과 그 삶이 그만큼 영광스러운 것이고 복된 일이라는 것이지요. 얼마나 복되고 가치 있는 일이냐 하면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 만큼의 의미와 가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한 구절로 인해서 이, 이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살핀 이 내용으로 인해서 그 앞에 주어진 명령과 권면의 깊이와 풍성함이 더 새롭게 드러나게 된 것이라고 보는 관점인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관점이라기보다는 앞에 것들의 종합판이라고 보면 될 듯 싶습니다. 달리 말해보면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오늘 본문이 받쳐주고 있는 구조이지 않나 싶은 거죠. 예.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이라면 당연히 기뻐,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접근하면 본문을 바라본 첫 번째 관점, 즉 보편적 관점과 겹칩니다. 그래서 이번 것이 앞에서 언급된 여러 관점을 포괄하는 특징이 있다고 한 겁니다. 그런데 이번 관점은 좀 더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더 강조해주고 더 확실하게 그 가치를 밝혀주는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바로 이 점에서 앞의 내용들과 좀 구별을 하는 게 좋을 듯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면을 좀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달리 해보는 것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을 보며 우리는 통상 야, 우리 믿는 자들이라고 해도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렇게 질문을 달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을 기뻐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그것도 항상 말입니다. 예. 어떻게 이런 일들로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스스로 묻는 질문입니다. 예. 다시 한번 짚어드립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의 맥락 안에서 어떻게 이런 일들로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이렇게 우리 자신에게 묻는 것이 타당하지 않냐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일들은 어떤 것들입니까? 그동안 우리가 함께 살피며 나눴던 그 일들입니다. 예. 직접적으로 보자면 십일 절부터 해서 십오 절까지 이어진 내용들입니다. 요점은 십일 절에서 드러나 있습니다. 피차 권면하고 서로를 세우는 것입니다. 원문대로 표현하면 피차 권면하며 한 사람이 그 한 사람을 세우라고 하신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일들입니다. 이런 일들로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이렇게 우리가 질문해 보자라는 겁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신자의 삶이라는 말입니다. 그만큼 귀하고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받는 교회를 향하여, 이 말씀으로 살고자 하는 신자들을 향하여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신 것 같이 들립니다. 서로가 서로를 세우는 신자들이라면 마치 다른 명령은 받들 게 없다는 뜻 같기도 하다라는 그 말입니다. 그런 중심과 모습으로 자신들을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동거하는 신자들에게는 다른 명령은 필요 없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라는 거지요. 그러니 항상 기뻐하라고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관건은 이런 일들을 기뻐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항상 말입니다. 주 안에서 수고하며 다스리고 권하는 자들, 곧 말씀의 일꾼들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김으로써 온 교회가 화목하게 되는 일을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조금 질문을 달리했으면 합니다. 그렇게 화목한 교회를, 교회가 되기를 우리가 얼마나 사모하고 있을까요? 이 면에서 우리가 얼마나 은혜를 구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사모하고 또 은혜를 간구해서 그런 화목이 이루어져 갈 때에 온 교회가, 모든 교인들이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우리 시대의 교회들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까요? 직접적으로 우리 교회의 형편은 어떠할까요?
여러분 각자 살펴보시며 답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상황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우리 모두가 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정적인 면이 더 두드러진 시대임에는 틀림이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보아야 옳은 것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 제대로 정직한 그런 판단이 아닐까 싶은 거죠. 그렇지만 이 말씀에 이어 항상 기뻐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뜻을 우리가 쫓는다면 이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우리가 다시금 깨닫고 그 가치를 붙잡아야 하리라고 봅니다. 이런 일로 인해 우리가 항상 기뻐하지를 못한다고 하면 그만큼 우리는 낙오자 같은 처지에 놓여 있는 것이라고, 그만큼 뒤처진 상태에 놓여 있는 것이라고 우리 자신을 냉정하게 진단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말씀을 붙잡고 회개하며 각성하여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소홀히 여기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하늘로부터 임하는 평강과 그 안에서 누리는 기쁨을 우리가 못 취하는 거예요. 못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의 교회가 그 기쁨으로 충만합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심각한 거죠. 예. 그래도 우리는 그냥 살아갑니다. 그냥 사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갈 수 있고 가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야겠지요. 이런 일들을 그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 라고 할 때에 이런 일들이 더 구체적으로 제시된 내용을 이어서 확인해 봅니다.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고 합니다. 이런 일들이 그렇게 가치 있고 귀, 그렇게 귀한 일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여기고 있을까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우리가 진정으로 여기고 있습니까? 결국은요, 오늘 우리가 나누는 관점에서 볼 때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 지금 이어지고 있는, 흘러가고 있는 말씀에 우리가 좀 더 접근한 것 같이 저도 여겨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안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가 더 드러나는 것 같이 보여집니다. 예.
바울 사도는 성령님 안에서 교회를 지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 일들이야말로 우리 신자들이 진정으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일이라고요. 무슨 뜻입니까? 우리 주님이 그 무엇보다 기뻐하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 무엇보다 기뻐하는 일을, 그래서 그러한 말씀을 주시고서 항상 기뻐하라고, 예, 이렇게까지 말씀하신, 다른 명령을 받들 게 있겠느냐? 기뻐하라, 감사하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실 수 있는 그 내용들을 과연 우리는 그렇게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마치 서신의 어떠한 그, 그 맥락에서 볼 때, 아, 이제 마무리하면서 그냥 뭐, 뭐 사족을 붙인 것처럼 중요한 얘기는 그 앞에다 해놓고 이제 마무리하면서 그저 노파심에서 그저 몇 가지 더 첨가한 것처럼 우리는 어쩌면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마지막에 이 권면을 그렇게 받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기도 하는 거죠. 예. 그렇게 중요함을 우리가 인정치 않는 그런 것 아닐까. 우리 자신을 보면, 제 자신을 보면 그렇다라는 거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교회 안에서조차 이런 일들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를 않습니다. 우리만 해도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방향이 어긋나 있는 겁니다. 예. 며칠 전에 후배 목사에게 들은 얘기입니다. 경인 지역의 교회에서 나온 말이라고 하는데, 경인 지역이면 우리도 포함되죠. 기복주의 설교를 하지 않으면 목회가 안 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기복주의 설교를 하지 않으면 목회가 안 된다는 얘기는 교회가 안 세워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려면, 목회를 하려면 기복주의적인 설교를 해야 된다. 이 얘기대로라면 우리는 지금 전체적으로 신앙의 방향이 일그러져 있는 상태인 겁니다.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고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고 있겠습니까? 교회가 이 세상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이죠. 교회가 말씀을 포기했으니까요. 어떻게 포기했냐고요? 기복주의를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에는 기복주의가 없습니다. 그러니 교회가 말씀을 버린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서로를 세운다는 것이, 그것도 게으르고 마음이 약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고 격려하고 오래 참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그 일에 무슨 가치가 부여되겠습니까? 예. 결과는 교회가 기쁨을 내던지고 있는 형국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위로부터 임하는 평강과 기쁨을 주시겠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거 내팽개친다고 치고 있는 형국인 거예요. 온 성도가 누릴 기쁨을 아예 교회가, 예, 아 우리는 상관없다고, 예. 이렇게까지도 갈 수 있을까요? 아 우리는 그런 기쁨보다 우리가 원하는 다른 기쁨이 있다고 그러고 있는 것일까요? 예.
사도 바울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것이 그렇게 기쁜 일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예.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다 내어 맡기고, 예. 우리는 어떻게든 누구에게든지 선으로 대하려고 하는 그 자체가 그렇게 기뻐해야 할 일이라는 점을 보여준 거예요. 그만큼 복되고 가치 있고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거죠. 이렇게 살 수 있다면 다른 명령은 받들 게 없다고, 항상 기뻐하라는 명령만 받들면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이 일의 가치를 우리가 이 말씀대로 깨닫게 된다면 악으로 인해 충동받는 점에서 우리는 훨씬 더 자유로워지게 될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다면 우리는 분명코 지금의 삶과는 다른 삶, 그 기쁨과 감사와 기도의 삶을 더 풍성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미움과 다툼도 이겨낼 것입니다. 시기와 원망으로부터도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자기와 함께 살게 하신 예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이 뜻이 세워지고 이루어지는 곳이 다름 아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곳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고 또한 기도가 넘쳐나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가 지금 나아가고 있는 방향이라고 말씀이 우리에게 지시해주고 있습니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방향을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결국은요, 우리가 지난 이십일 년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다. 이제 우리는 이 한 가지 주제를 우리가 여러 구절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그 뜻을 우리가 바로 우리가 붙잡게 해달라고 했던 그 의미를 우리가 다시 기억하는, 기억해 볼 수 있어요. 우리 자신을 위한 신앙이라면 지금 이러한 삶은 우리에게 강 건너, 예, 불구경하는 그런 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우리 것이 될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 그만큼 피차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를 권면할 수 있는, 이 얘기는 뭡니까? 뒤집으면 피차 그 권면을 받을 수 있는, 예, 예. 그런 관계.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세우는, 예. 원문으로 말하면 한 사람이 그 한 사람을 세우는 이 관계, 이것이 우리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당신과 함께 살게 하신 그 우리 주님의 뜻이요, 우리 신자들의 삶이 이 뜻 안에서 펼쳐지는 그 내용이라고 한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고 가치 있는 일인지를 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말씀에 이어서 항상 기뻐하라고.
그렇게 그러한 말씀을 따르는 교회의 신자에게 다른 명령이 무슨 필요가 있겠냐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하신 이 말씀이, 예, 그 말씀만이 예, 예, 우리에게 필요치 않겠는가 하는 이런 맥락의 말씀이에요. 참 이 점을 어, 생각해 보면서 제 자신만 해도 그렇습니다. 이거 어떻게 예, 이 말씀의 방향을 잃은 상태에서의 그러한 삶, 아니면 그런 목회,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한없이 죄스럽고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회개하지 않을 수 없는 마음이 일어나는 거죠. 이게 역으로요, 우리가 서로를 세운다라고 할 때 한 신자의 가치를 우리가 가볍게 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서로를 세운다라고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서로라고 하는 말이 분명히 있는데 바로 앞에서도 썼는데 서로를 세우라고 할 때 한 사람이 그 한 사람이라는 표현을 쓴 것을 여러분과 함께 참 어떻게 보면 근 일 년 넘게 묵상했다고 볼 수 있어요. 아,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그 가치를 하나님이 그렇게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 의해서 나타나는 선한 영향력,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 누군가에게 전해지고 나타나고 하는 이 관계를 하나님이 그렇게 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나 한 사람이 우리 교회 안에서 어떠한 지금 영향력을 끼칠까 보고 또 생각해보고 또 살펴야 하는 것이죠. 내가 받은 은혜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 죽으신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뜻대로 나를 통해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고 있는가. 예. 이런 면을 우리가 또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하리라고 봅니다. 우리의 평생 이 과제입니다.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드러내실 그 하나님의 그 선하심, 그 인자하심, 그로 인해 세워질 하나님 나라, 그곳이 여러분의 가정인 것이고요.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에서 사람들과 만나는 그 관계이고요. 예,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우리 교회죠. 우리 교회가 이루어낼 그 관계. 예. 우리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이 말씀이 역사하시기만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의 탐욕스러운 관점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본래대로 깨닫고 그 모든 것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우리로 세워주옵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렇게 우리가 구했고 받았다라고 하면서도 그 은혜를 나타내는 우리 자신을 살펴볼 때에 너무 부끄럽고 죄스러운 우리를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생명을 지닌 자라는 믿음을 과연 우리가 지니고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더 이상 신분 상승은 있을 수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예, 그 은혜를 우리가 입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진실로 알고 실감하며 살고 있는지를 우리 스스로 생각해보고 우리의 형편 처지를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전히 신앙의 갓난아기 상태를 못 벗어난 채 그저 예, 그 너무나 어린 그 상태에서 자기만을 여전히 이 놓치, 붙잡고 그걸 놓지 못하고 있는 상태는 아닌지, 영적 유아기를 수십 년 동안 겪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온전히 돌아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세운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서로를 위하며 서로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최후의 계명에 대한 그 말씀의 가치조차도 아직 너무나 멀리 있어 바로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우리의 수준, 우리의 형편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그렇게 말씀을 안다고 하면서도 무지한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기고 내려놓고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세우시고 빚으시는 그 전적인 역사, 어쩌면 새 창조의 역사에 우리 자신을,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온전히 내어 맡기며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주님이 이루실 그 주님의 일을 우리가 구하며 나아갈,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겪는 작고 큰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도 결코 우리의 입장에서의 그 고통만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크신 인자와 긍휼과 사랑과 그 선하심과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겪는 고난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주님께 더 나아가고 오히려 그 고난 때문에 다른 것 다 제쳐놓고 오직 주님만을 우리가 붙들게 되고 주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그 은혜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그것 또한 온전히 깨달을 수 있는 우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서로를 비교하며 누가 크냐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당치 않으며 얼마나 무지스럽고 얼마나 참 아, 악한 것인지를 우리가 온전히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의탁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